여러분 안녕하세요. 개그우먼 올리브 문정숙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레크레이션을 함께 배워보냐면요. 네, 여름에 하는 레크레이션인데요. 조개 껍질 묶어. 자, 바닷가에서 모닥불 펴놓고 옹기종기 앉아서 이 레크레이션을 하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이 노래 함께 다 같이 불러봐요. 다 아시죠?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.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. 랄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. 자, 이거를 율동을 같이 배워보겠습니다. 자, 무릎을 두 번을 치고 손뼉을 두 번을 치고 이렇게 이렇게. 자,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. 자, 저 밧줄 던지는 거예요. 저 멀리 달 그림자 밧줄 잡고 올라와요. 시원한 파도 소리. 자, 모기를 잡아요. 모기를 잡아서 손에 놓고 모기를 죽이고 후 불고 다시 모기를 잡고 손에 올려서 모기를 죽이고 후 모기 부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다시 해보겠습니다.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. 밧줄 던져요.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. 모기 잡아요. 여름밤은 깊어만 잠은 오질 않네. 랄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. 자, 이 절. 자, 뱀에 껍질 벗겨 그녀의 목에 걸면 그녀는 깜짝 놀라 내 품에 안기겠지. 자, 모기 잡아요. 나 밧줄을 던져요. 저 멀리 달 그림자. 밧줄 잡고 올라와요. 시원한 파도 소리. 모기 잡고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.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야! 재밌죠? 여름에 우리 바닷가에 가서 모닥불 켜놓고 이 조개껍질 묶어 레크레이션 같이 하도록 해요. 안녕!